쿠팡에서 잘 팔리는 그 상품, 왜 내 건 안 팔릴까? 몰랐죠? 그 상품, 아이템위너라서 그래요. 지금부터 내 상품을 아이템위너로 만드는 법, 그리고 직접 등록으로 판 뒤집는 전략 싹 까드립니다. 아이템위너는 말 그대로 이 아이템 중에 이 판매자가 win, 쿠팡이 인정한 1등 판매자 상품이라는 거죠. 가격 싸다고 다 되는 거 아님. 리뷰, 배송, CS 다 따져요. 이 기준을 뚫으면 무조건 노출 1순위. 끝. 그런데 다들 놓치는 게 있어요. 카탈로그 매칭 방식 말고 직접 등록 방식. 이걸로 진짜 아이템위너 뺏어오기 가능합니다. 쿠팡 판매자 센터에 가면 상품 등록할 때 기존 카탈로그에 매칭하겠냐고 묻습니다. 여기서 직접 등록하겠다를 선택하면 상품 타이틀, 옵션 구성, 상세 페이지 전부 내 입맛대로 구성 가능. 차별화 요소 만들어서 고객 만족도 올리면 오히려 기존 위너보다 더 좋은 평점으로 아이템위너 탈환 가능. 근데 어떤 상품을 공략해야 될까? 답은 간단. 쿠팡에서 리뷰 많은 인기 상품 먼저 체크. 쿠팡 파트너스 사이트 활용 상품 리뷰 많은 아이템 골라서 경쟁 분석하고 내 상품에 맞는 차별화 포인트 세팅. 거기에 리뷰 관리, 배송 빠르게, 문의응대 빠르게 하면 고객 경험 점수 올라가서 바로 아이템위너 등급. 이 모든 걸 한 번에 배우고 싶다고요? 선착순 10명. 비밀 실전 세미나 모집합니다. 아이템위너 직접 뺏어먹기, 잘 팔리는 상품 분석법, 그리고 쿠팡 알고리즘 공략법까지. 8시간 투자하면 인생 매출 바뀝니다. 지금 댓글에 신청 링크에서 신청 go go.